일반인이 전기자전거를 고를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 주행거리와 가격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모델은 그 주행거리와 가격 이 두 가지 면에서 아주 높은 수치를 보여줍니다. 199만원에 100km, 228만원에 200km, 287만원에 400km 주행이 가능하다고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이라면 진짜 가격 대비 주행거리는 미친 수준인데요. 실제로 이런 수치가 나오는지 실험도 한번 해보고 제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릉이라는 브랜드는 2017년도 처음 등장해서 미니벨로 전기자전거 중에서 정말 푹신한 승차감을 무기로 주목받았습니다. 이 당시가 접이식 미니벨로 전기자전거에 대한 관심이 높던 시기라서 부릉이에 대한 관심도 예상보다 높았는데요. 그 당시 다른 브랜드 제품에 비해서 가격이 저렴했고 48V에 350W라는 높은 스펙도 매력 포인트 중 하나였죠. 저는 이때 16인치 바퀴 대비 조금 큰 바디 때문에 디자인이 좀 아쉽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만큼 외적인 부분과 자잘한 완성도 부분에서의 아쉬움만 제외하면 단점이라고 할 만한 게 크게 없던 제품이기도 했습니다. 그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이번에는 중앙구동을 적용해서 일명 부릉이 2죠. 부릉이 2TB가 출시되었습니다. 48V에 9.6A 삼성 배터리가 장착되었고 48V에 350W 바팡 8펀 미드모터가 적용되었습니다. 앞뒤 semi-fat 타이어가 사용되었고 무게는 22.5kg입니다. 로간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가 적용되었고 센샤 8단 드레일러, 센샤 원터치 기어 레버가 사용되었습니다. 스펙상 주행거리는 기본 배터리 1단 기준 약 100km입니다. 2021년 9월 기준 가격은 199만원부터입니다. 부릉이라는 이름에서부터 느껴지는 친근한 느낌이 있죠. 그 이름에 걸맞게 부릉이의 매력은 성능 대비 낮은 가격과 푹신한 승차감을 제공해서 낮은 진입 장벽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드릴 부릉이 2TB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바팡 중앙구동 모터를 사용하고 기본 마그네슘 휠을 장착했고 full shock semi-fat 타이어를 적용한 상태에서 199만원부터 시작되는 가격은 비슷한 포지션의 모델들이 대부분 200만원대 중후반대에 형성되어 있다는 점을 감안했을 때 약 20에서 30% 정도 낮은 가격입니다. 전기자전거를 구입하시려고 대기하시던 분들에게는 충분히 의미가 있는 수치죠. 지금부터는 직접 제품을 경험하고 느낀 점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품 첫인상, 디자인이 한눈에 봤을 때 썩 마음에 듭니다. 마그네슘 휠 디자인도 상당히 좋고 전체적인 비율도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 도색 품질도 지금 보고 있는 샘플 기준으로 봐도 나쁘지 않습니다. 컬러 자체가 꽤 독특한 컬러라는 점을 감안하면 상당히 좋은 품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무게 때문에 마그네슘 휠을 선호하지 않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전기자전거 특성상 최대한 손이 덜 가게 만들어질수록 입문에 유리하다고 보는 편이라서 이 부분은 장점으로 꼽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면 마그네슘 휠 중에서 디자인은 정말 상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뒤쪽 쇼크이 기본 A5로 변경이 되었는데 디자인적으로 완성도가 좀 올라가 보이는 면이 있고 중단 튜브와 C포스트의 사이즈적인 비율도 꽤나 잘 어울립니다. 전기 자전거들이 대부분 배터리 공간 때문에 전체적인 비율에서 한 부분만 기형적으로 부풀어 보이는 점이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마이너스가 되는데 부릉이 ETB의 경우 의도한 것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바디 튜브와 C포스트에 전부 배터리 공간이 들어가면서 비율적인 조화가 좀 맞는 그런 느낌입니다. 이번엔 디자인적으로는 정말 깔만한 부분이 거의 안 보입니다. 딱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배터리를 풀로 다 장착했을 때 바디 튜브 위쪽에 배터리가 장착이 되는데 이게 순정이라고 하기엔 좀 일체감이 떨어지지 않나 하는 부분이었습니다. 배터리량이 워낙 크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일지도 모르겠다고 생각이 들지만 컨셉 자체가 초장거리 주행이 가능한 모델인 만큼 추가 배터리에 대한 장착이 조금만 더 개선이 된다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승차감은 여전히 좋습니다. 20인치 미니벨로라고 볼 수 없을 정도로 푹신하고 잘 나갑니다. 특히 이번에 A5로 기본 쇼크이 변경된 점은 정말 최고의 변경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전에 비해서 푹신한 감은 좀 줄어들었지만 덕분에 페달링 시 동력 손실이 줄어들어서 지금 정도가 딱 적당한 텐션이라고 느껴집니다. 이전엔 전원을 끄고 주행을 하면 너무 푹신한 서스펜션 때문에 페달링의 즐거움이 다소 부족한 면이 있었는데 부릉이 ETB에서는 전원을 끄고 주행해도 페달링 할 맛이 납니다. 리어의 구조가 링크식이 아니라 수직 구조 방식이라서 동력 손실과 승차감을 조율하는 게 아주 쉽진 않았을 텐데 에어샥을 사용해서 세팅한 부분이 상당히 매력적이라고 보여집니다. 모터의 힘을 빌리지 않고도 15km 정도는 여유롭게 주행을 할 수 있고 20km 정도의 속도도 적당한 담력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모터의 힘을 빌리면 25km를 아주 가볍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속도를 해제하고 테스트를 해보면 30km 중반대까지 속도가 나와주는데 상당히 쾌적하게 주행이 가능했고 20인치라는 크기 특성상 굉장히 빠르게 느껴지기 때문에 주행 만족도는 아주 높았습니다. 기본으로 적용된 모듈형 바팡 8번 미드 모터는 아주 강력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후륜 허브 모터 방식과 비교하면 사실상 단점이 없고 더 좋은 질감과 더 강력한 파워, 그리고 더 좋은 효율을 보여줍니다. 중앙 구동으로 동작하니까 페달링 할 때 약간 태엽 감는 느낌, 이런 질감이 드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 느낌을 좋아합니다. 전기 모터를 발로 밟아서 구동한다는 느낌이 확실히 들기 때문인데 사람마다 이 느낌에 대한 호불호는 느끼실 수가 있겠습니다.
외형은 상당히 익숙하신 대로 바팡의 1세대 외형인데 예전보다는 상당 부분 개선이 된 그런 모델입니다. 모듈형이기 때문에 동력이 들어가는 순간과 끊어지는 순간에 약간의 덜컥임이 느껴지는데 이전 세대에서는 신경 쓰기 시작하면 상당히 거슬리는 정도였다면 이제는 조금 거슬리는 정도로 개선되었고, 예전에는 바퀴의 스피드 센서만을 기준으로 동작했던 메커니즘이 중앙구동 모터축과 함께 동작하도록 개선되었습니다. 실제로 주행을 해보면 조금 더 부드럽고 내가 원하는 기어 세팅 속도로 주행이 가능합니다. 단점이라면 스피드 센서 기반의 방식이기 때문에 기어축의 회전 속도가 일정 수준 이상 나와줘야 모터 서포트가 시작되기 때문에 상황에 맞게 모터 단수와 기어 단수를 잘 조정해 주셔야 모터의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말로 설명하기 좀 힘든데 왼쪽의 전자단수와 오른쪽의 기어 단수가 어느 정도 맞춰져야 모터가 제대로 동작하고 효율도 잘 나온다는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발을 구르는 속도 대비 바퀴가 충분히 빠르게 돌아가고 있다면 아, 이미 힘이 충분한 상황이구나 라고 판단을 해서 모터의 동력을 쓰지 않는다는 겁니다. 반대로 발을 굴리는 속도 대비 바퀴가 느리게 간다면 아, 지금 이놈이 힘들어하는구나 라고 판단해서 모터를 작동시켜주는 거죠. 굉장히 스마트한 계산법인데 이게 인생 살이가 다 그렇듯이 때로는 단순하게 사는 게 더 쉬울 때도 있는 법이라서 이게 초반에 살짝 적응하는 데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 대신 적응하고 나면 이 메커니즘을 이용해서 내가 원하는 속도와 페달링을 절묘하게 맞출 수도 있습니다. 일장일단이 있는 부분이라서 잘 활용을 해보셔야 될 것 같네요. 기본으로 적용된 센샤의 원터치 기어와 derailleur는 디자인적으로만 봐도 아시겠지만 스램사의 제품을 연상시킵니다. 실제로 사용해보면 사용감도 스램사의 그것과 유사한데요. 클릭하는 동시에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느낌까지 유사했습니다. 요즘 시마노나 스램 등 유명 브랜드의 부품 구하기가 이제 하늘 별 따기 수준이다 보니까 유사 브랜드를 사용한 것 같죠. 세팅이 조금 까다로운 편이라서 실제로 주행을 하면서 세팅하는 기간이 좀 필요했습니다. 한번 제대로 세팅하고 나면 반응성과 신뢰도가 생각보다 좋았습니다. 브레이크와 디스크 역시 익숙하지 않은 로고가 들어가 있는데 초반 실사용 만족도는 좋았습니다. 균일한 압력으로 부드럽게 제동할 수 있고 균일하게 들어오는 디스크 소음도 신뢰감을 줍니다. 실제로 제동 담력도 유압 브레이크답게 훌륭했습니다. 부품에 대한 경험은 현실적으로 long-term 테스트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참고용으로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기본 배터리는 body tube에 내장되어 있고 추가 배터리는 C포스트에, 추가 추가 배터리는 body tube 위쪽에 브라켓을 고정해서 장착하게 됩니다. body tube 내장 배터리 방식은 항상 말씀드렸지만 분명한 장단점이 있습니다. 배터리가 안쪽에 숨어있기 때문에 배터리를 누구나 쉽게 훔쳐가는 불상사를 막을 수 있습니다. 그 대신 나도 배터리를 탈착하기가 불편하죠. 어차피 배터리를 여러 개 장착할 사람이라면 배터리를 빼서 충전할 일이 적을 테니까 이 방식이 전혀 문제 없겠지만 배터리 하나만으로 이용하실 분들, 그리고 항상 배터리를 탈착해서 충전하실 분들은 아쉬울 수 있겠죠.
주행거리는 직접 테스트해본 내용과 동일한 제품을 사용 중인 소비자분께 전달받은 데이터를 종합해서 정리해봤습니다. 1번 데이터는 얼마 전에 저희 영상에 기록된 내용으로 속도 30km 초반을 유지하며 60km, 20에서 25km를 유지하며 40km를 주행했을 때 주행거리 104km를 주행 후 방전된 내용입니다. 두 번째 데이터는 소비자분께 받은 내용으로 속도 20에서 25km를 유지하며 78km를 주행 후 배터리 잔량 약 60%가 남은 후기입니다. 네, 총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99만원이라는 가격만 보면 낮은 금액은 아닙니다. 아이폰 13 프로 맥스 1테라보다 조금 더 싸지만 굉장히 큰 금액이죠. 이 정도의 금액대가 되면 단순히 가성비만 보기보다는 특정한 니즈를 확실하게 보장해 줄 수 있는 제품을 찾아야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부릉이 2TB의 매력은 199만원의 가격에 중앙구동 미니벨로를 제대로 경험할 수 있다는 점과 원한다면 아주 극단적인 먼 거리도 이동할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실제로 매장을 운영해보면 극단적인 장거리를 주행하고자 하는 니즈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그런 분들은 항상 가격은 싸고 저비가 되는 미니벨로여야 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런 경우 사실상 선택지는 부릉이 2TB밖에 없습니다. 요즘 배달용으로도 전기자전거 많이 찾으시니까 그쪽 니즈로도 상당히 부합하는 모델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요즘 리뷰할 만한 제품 찾기가 정말 쉽지 않은데 오랜만에 재밌게 탔던 제품이었습니다. 이거 타고 양평 명량 핫도그 먹으러 갈 건데 그때 다시 한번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핫도그 알바님 기다리세요. 곧 가겠습니다. 지금까지 탈 것을 리뷰한 남자 포마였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댓글 많이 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포마의 하트를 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끝.